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써주시면 컴퓨터를 드립니다.
구독은 안 해도 돼?
<laughs> 구독도요? 야, 화성아, 야, 하영아, 앞구르기 하면 맞춰봐봐.
어.
근데 점화 돌면은 무조건 이기긴 해.
쌀 bottom 오고 있었어.
가자.
쌀 bottom 오고 있었어.
가봐. 와, bottom
라이즈 이제 라이즈 텔 간다. 라이즈 텔 간다.
빼빼빼빼빼. 오케이, 존마. 아니 근데 그 전에 레드 왜 들어갔냐고. 우리 레드랑 바로 먹힌 개오바야. 여기 딱 앞에 여기 왔을 때?
베인한테?
이때 딱 썼으면 안 돼? 이때?
맞아.
아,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 빨리 썼으면 난 잡았을 것 같거든. 이거 점화 있어갖고. 근데 너무 궁을 난 늦게 썼다 생각하거든?
아, 맞네.
그래서
잡았긴 했겠다 저거.
아, 근데 결과적으로 이상호가 존나 텔 생각 안 하고 저렇게 들어가는 것 자체가
아니 근데 여기서는 괜찮았다니까. 근데 나는 내 잘못은 내가 플래시 쓰고 들어간 게 잘못이야.
텔 있는 거 생각 안 하고 지금 과정에서 다 얘기하는 거니까.
때는 텔 써도 이득이라니까. 미친 새끼가 또 지랄이네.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. 여기선 텔이 상관이 없다니까. 여기서 텔 빼면 개이득이지. 자꾸 빼면 되는데 그러면.
아, 그러니까 딱 그 멈춰있는 상황에서?
아니 갱제는 이거 개소리 하는 거라니까 저 새끼 또.
아, 이 새끼.
아니 맞다고. 여기서 텔이 아무 상관없다고.
개소리 하는 거야.
네가 개소리 하는 거야 이 개 한가 새끼야. 개 억까 새끼야.
갱제야 이건 네가 아니야.
이건 네가 아니야.
아니 병신아, 상대편 있는 거 생각했으면 네가 플래시 쓰면 안 됐지.
그러니까 내가 플 쓰고 들어간 건 잘못인데 여기서 송아가 궁 썼으면은 무조건 그러니까 그 다음은 씨발 손해인데.
그러니까 들어갔잖아 결국에.
그래서 내가 말하잖아. 내가 들어간 건 미안한데 그 전에 궁 썼으면 좀 더 괜찮았다고 내가 말하는 거잖아 지금.
근데 오빠 내가 궁 썼으면은 오빠 풀 쓰고 안 들어갔을까?
풀 쓰고 안 들어갔어 진짜.
나 모르가나만 하면 클럽에서 노는 것처럼.
아니 엿먹어봐봐.
이상호 저 새끼 맨날 관전으로 존나 자기가 유리한 상황만 얘기하는데 무조건 풀 써.
아니
내가 알아. 맨날 관전으로
엿을 처먹어라 개.
야, 얘네 왜 너네 둘이 싸우는 거야?
아 몰라, 저 병신 새끼 맨날 내가 하는 거에 존나 딴지 걸어 개. 맞잖아. 이거 누가 봐도 앞에서 궁 썼어야 되는 건데 왜 씨발로만 네가 시비냐고.
피드백 들을 생각 안 하고 씨벌 새끼 마음만 쳐먹는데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.
이 다음에 내가 플래시로 들어간 건 그래 내 잘못이라고. 근데 그 전에 궁 썼으면 맞잖아. 잡았잖아.
텔이 있어가지고 안 됐다고.
된다고 개야. 몇 번 얘기 된다고.
그러니까 네가 갑자기
내가 만약에 내가 카르마 위치였고 우리 애쉬가 베인 위치였어. 그리고 카르마가 한 이 정도 위치고 이 정도 위치. 뒷텔 타면 우리 좆되는 각이야. 그럼 내 잘못 맞아. 근데 여기선 텔을 터도 하나도 위협적이지 않은데 텔 생각을 왜 하냐고. 개 씨벌 첼카드 씨벌 넘어.
니네가 존나 들이대니까 텔 탔잖아 결국에.
그니까 여기서 궁 썼으면 들이댈 리가 없다고. 저 새끼는 씨발 지가 닥터 스트레인지야. 미래 상황을 예측해서 말하잖아.
빨리 쓸 테니까 텔 생각도 하자.
아니 텔이 상관이 없다니까 저 상황에서. 아니 텔이 아나
그냥 상호가 이렇게 한 거 근데 솔직히 잘못된 거 맞긴 해. 갱제는 텔까지 생각을 하는 거고 얘는 텔까지 생각을 안 하니까 어떻게 보면 갱제가 크게 보는 거지.